이번에 어떤 책을 가져왔을까요, 우리 아들이? 돌잡이 한글에 하하하 웃어요. 어떻게 웃는지 한번 봐볼까요? 웃어요. 랄라랄라 춤추고 노래할 때는 하하하 호호호 웃기도 해요. 어, 친구들과 장난감을 가지고 놀 때는 망가뜨리면서 씩씩씩 어? 화가 나기도 해요. 책을 읽어줄게요. 본인이 읽고 싶나요? 노래를 부를 땐 하하호호, 넘어졌을 때는 잉엉, 무서울 때는 덜덜덜덜, 강아지가 깜짝 멍멍하면 아이코 깜짝. 너의 지금 기분은 어떠니? 응? 너의 기분은 지금 어때요? 어이, 화가 나기도 한데요. 개가 큰 소리를 지르면 아이코 깜짝이야 놀라기도 해요. 깜짝 깜짝 놀라요. 너희 지금은 지금 우리 아들은 웃어요네요. 지금 우리 아들의 기분은 웃어요예요. 이렇게.